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필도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이 스텔라루멘인데요. 지금 이 스텔라루멘 7월 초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로 130%도 넘는 무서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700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스텔라루멘입니다. 지금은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결국 고점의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하게 되면서 현재 608원대에 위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홀더분들 실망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7월 28일 오늘 급하게 방송을 킨 것도 이것 때문이었는데요. 제가 특정 구간에서 이 해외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다시 한번 포착에 성공을 했습니다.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보여주는 이 해외 세력들은 항상 특정 패턴을 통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들어갔다가 이 목표 가격에 도달하는 순간 바로 빠져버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모든 세력들이 같은 패턴을 가지고 이 똑같은 시점에서 진입하는 건 아니다라고 알아두셔야 합니다. 저는 직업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이 차트를 보면서 신규 상장 코인을 포함한 거의 모든 코인들의 이 상승 패턴과 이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연구하고 정리해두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오늘 이 스텔라루멘 코인은 제가 정리해둔 이 세력들의 진입 패턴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주 수요일, 그러니까 7월 30일까지 이 스텔라루멘 코인의 가격이 아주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만 미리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부터 자꾸 패턴이니 세력들이니 뭐 말로만 해가지고 못 믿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게시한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소통방에 나온 메시지 중 일부를 가져왔는데요. 코인 자동 알림이라고 이 제가 직접 개발한 이 코인 AI 트레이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참가자 1000분이 넘게 계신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재 시각 7월 24일 시간 알려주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될 때마다 그동안 프로그래밍 딥러닝 AI로 수집했던 이 정보들을 통해서 현재 가격 대비 포착 가격과 해당 가격까지 요구되는 시간대, 이 손절 가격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후 해당 가격에 도달하는 즉시 이 AI가 이렇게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 이 AI 프로그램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해 주시는 분들 84% 이상의 구독자분들이 전부 수익을 내고 계신다는 게 이미 증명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15%가량의 인원들도 사실 잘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데, 일부 구독자분들은 이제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뭐 손실을 복구하자라는 욕심 때문에 이 알림이에 맞춰서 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다수고요. 하지만 제가 개발한 이 코인 AI 트레이더는 여타 프로그램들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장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폭락까지 전부 다 예측을 해준다는 겁니다. 바로 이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가격 854원이지만 포착 가격이 이보다 적은 608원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옆에 안내 메시지를 보시면 이 마이너스 32% 다운이라고 적혀있죠. 이처럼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이 폭등 랠리는 물론 이 대폭락까지 잡아버리는 이 코인 AI 트레이더는 지금까지 정확도 93%에 육박한 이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 해당 프로그램을 판매하거나 수익을 보려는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참가자 수 때문에 약 2,000명까지 현재 1,400분이 넘게 계시니까 대략 500분 조금 넘게 남으셨는데 해당 인원들까지는 전부 무료로 해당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후 소개시켜드릴 이 안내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오셔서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어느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든지 아니면 막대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혹시라도 제가 그런 요구를 한다면 사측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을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제가 문자로도 직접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건 제가 문자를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문자바다 사이트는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검색하셔도 바로 나오는 사이트로 일체 조작이 없는 그런 화면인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단문, 장문 각각 18,000건, 32만 건 이상씩 제 개인 사비를 들여서 충전해서 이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7월 6일날 보내드린 메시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제목 장필도 오늘의 추천 코인, 이 발송일 보시면은 2025년 7월 6일 아침 7시 47분에 보내드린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벌써 받아보신 분들이 1127분이나 계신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7월 6일날 추천드린 이 크로노스, 이렇게 매수가는 110원 부근, 손절가는 95원, 이 투자 비중까지 이렇게 잡아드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목표 상승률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1100분이 넘는 분들에게 모두 이 메시지 전송이 성공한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텐데요. 그러면 제가 이 7월 6일 날 아침 7시에 추천드린 이 크로노스가 어떻게 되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해드린 이 7월 6일 아침에는 그렇다 할 움직임이 아직 없는 상태였는데 제가 직접 조사하고 이 발굴해낸 자료를 통해 이 크로노스의 폭등 랠리를 예측하였고 하루 정도 잠잠하다가 바로 그 다음날 7월 8일 오후 1시부터 이렇게 30%가 훌쩍 넘는 이 무서운 폭등 랠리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목표 상승률은 약 30%라고 했는데 대략 34%까지 상승했으니까 이 욕심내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상승률에서 정확하게 매도하신 분들은 이 크로노스의 퍼센트대로 수익을 보셨을 거고, 혹시나 조금 더 오를 것 같다라는 생각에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팔아도 제가 말씀드린 7월 6일보다는 약 20% 이상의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장필도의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어떠한 금전 요구나 특정 사이트 가입 권유 절대 없이 바로 문자로 안내 메시지가 나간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한시적으로만 진행 중이고 추후에 유료로 변동된다 하더라도 이미 안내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쭉 무료로 타점 안내가 나갈 예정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한 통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린 영상을 확인하시면 이 PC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 밑에 더보기가 있을 거고, 이 모바일로 확인하신 분들도 똑같이 이 더보기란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 이 제가 올린 이 무료 SMS 전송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바로 문자를 전송시킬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